성동장원 배장원입니다. 성수동이 핫하다고 해서 성동 구민들에게 그 혜택이 골고루 돌아가고 있을까? 특정인의 미래를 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되짚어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휴대폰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제 번호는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오프로드 워커 전영산입니다. 오늘은 성동장원 유튜브를 운영하시고 성동구청장 출마 예정이신 배장원 대표님을 모시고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도 성동구 주민 출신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간단하게 자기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전 최근까지 국회 보좌관을 했고요. 6년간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금융, 부동산, 보훈 관련된 국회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국회 보훈부 장관 표창장도 받고 작년에 있었던 그 내란 사태에 있어서 계엄 해제 유공자상을 국회의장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음,
성동구에서는 20년 동안 살고 있고 양가 부모님과 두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성동구에서 이제 성동구청장 선거에 출마하려는 정치인입니다.
음. IT 회사를 20년 정도 근무를 하셨어요.
예.
사실 이제 IT 출신 정치인이 흔치는 않잖아요. 뭐 제가 지금 기억나는 정치인으로는 안철수 이런 분들이 생각나는데 이런 IT 일을 하시면서 어떻게 정치 쪽으로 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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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국회의원 외에도 뭐 게임 회사 대표를 하셨던 분들 이렇게 좀 몇 분 정도 계신데, 저는 이제 IT 출신 정치인은 아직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IT 출신이라고 하면 뭐 MIT 나오고 하버드 나온 최고의 IT 기술자 뭐 이런 분만 대한민국 IT 아니거든요.
네. 음,
대부분의 우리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IT 산업의 핵심들은 하청의 하청을 거듭하고 솔루션이 아닌 SI 개발을 하면서 밤낮으로 일을 해서 우리 벤처 업계를 이끌어오고 우리 산업을 이끌어온 IT 노동자입니다. 저는 외국계 IT 회사도 다녀봤고 한국 회사도 다녀봤고 나스닥, 코스닥 회사를 다 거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IT 산업을 멀리할까?
음,
왜 프로그래머가 되지 않으려고 할까?
음.
우리나라의 IT 현실은 왜 이렇게 열악한가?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하면서 회사 생활을 했던 IT 출신의 첫 번째 정치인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아, 이 IT 이제 개발이나 이런 걸 이제 하셨지만 어떻게 정치와 좀 연결할 수 있을까 또 궁금합니다.
예, 대부분의 우리나라 IT 회사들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인건비 싸움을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소프트웨어나 정부 과제나 뭔가를 개발을 할 때 초급 개발자, 중급 개발자, 고급 개발자 단가라는 게 있고 그 단가에서 할인율을 적용해서 한 사람당 400만 원, 600만 원, 800만 원, 한 달에 얼마라는 맨먼스 단위로 돈을 받거든요.
네네네.
중소기업들은 그 돈을 받아서 회사의 영업이익으로 삼고 그중에 일부를 직원들한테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고급 인력들이 많지 않은 상황이죠.
네.
이걸 알기 때문에 IT 출신 부모님들도 아들과 딸을 프로그래머를 만들지 않고 IT 회사나 공대를 보내지 않는 거죠. 저는 이제 이런 현실을 만 40세 때 각성을 하고, 아, 이제 더 이상 이 인건비 싸움을 하는 이 대한민국 IT 회사에서 내가 더 이상 일하는 것보다는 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사회적 기업도 하고, 이 사회에서 좀 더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되는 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또 정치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이해했습니다. 사전에 어머니께서 치매라는 그 정보를 제가 확인을 했었는데 어떤 스토리가 있으신가요?
음, 음. 아, 저희 어머니께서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아버지께서 공무원이셨는데 순직하셨기 때문에 홀로 되셨고 그때부터 제가 어머니를 부양을 했습니다.
네.
혼자 계시다 보니까 치매가 좀 빨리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70세 되던 해에 치매가 급격하게 오셔가지고 광주에서 제가 살고 있는 서울 성동구로 오셔서 저희 집에 같이 거주하고 계시고 날마다 daycare 센터에 출퇴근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 제가 치매 관련해서 사회적 기업 때 그런 일을 좀 했었어요. 우리 이 기업 공책이라는 건데 부모님들께서 TV를 보고 휴대폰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이런 거 말고는 특별히 공부하시는 일이 많이 없어요.
맞아요.
그러면 날마다 하루에 한 페이지씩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책을 만들어서 매달 보내드리는 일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자체에도 많이 공급하고 일반인들에게도 많이 공급하고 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우리 치매 예방을 위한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책을 제가 4년 넘게 만들어서 공급을 했는데 저희 어머니도 이걸 좋아하셨어요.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어머니의 치매로 인해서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런 교재도 직접 제작을 해주시고 이런 부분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사회적 기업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신다는 게 좀 느껴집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전에 아버지를 언급하시긴 하셨지만 아버지께서 이제 공무원이셨잖아요.
네네.
거기에 대해서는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제 19세쯤부터 10급 공무원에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4급까지 올라가시고 갑자기 순직을 하셨는데 아버지에 대한 얘기보다도 국회에서 일을 하다 보면 공무원들하고 같이 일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국회의원도 보좌관에게 갑질하는 요즘 이슈들이 많이 있지만 국회의원과 보좌관들도 공무원들에게 갑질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상대방이니까.
음,
근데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공무원을 존중하고 성동구에서도 성동구 공무원들이 웃어야 성동구 전체가 웃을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공무원에 대한 처우 그리고 공무원과 어떻게 같이 협력해서 우리 성동구를 잘 이끌어 나갈까 이런 공약도 많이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실질적으로 이제 아버지께서 공무원이셨기 때문에 깊게 또 이해하시는 방법이시겠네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성동구에서 또 어떤 활동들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성동구는 제 와이프의 고향이기 때문에 결혼하자마자 이제 20년째 살고 있는데 처음에 제가 회사 생활을 할 때는 성동구에서 특별한 활동이 없이 일반인들처럼 성동구에서 강남으로, 성동구에서 어딘가로 이렇게 출퇴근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나이 40세 이후에 사회적 기업과 이런 걸 하면서 제 모든 회사나 스타트업이나 여러 가지 활동을 성동구에서 하기 시작했고 성동구에서 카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성동구에서 경제생활을 하고 성동구 사람들과 같이 호흡하는 그런 생활을 많이 했고요.
음,
지금은 피클볼, 배드민턴, 족구 이제 이렇게 다양한 그 체육활동, 생활체육을 같이 하고 있고 또 8년 전에 성동구 구의원으로 제가 경선에 출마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 정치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또 정치에 뛰어들어서 성동구의 많은 분들을 같이 만나고 지금도 소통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 말씀 중에 이제 카페도 운영을 하셨잖아요.
네.
이런 카페 운영하셨던 것도 이런 보좌관 활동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성동구에서 주민자치위원회나 또 성동구 참여예산 심의위원회 위원장도 해서 성동구정에 깊숙이 같이 협력했던 그런 경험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성동구에서 카페를 했는데 그때 이제 코로나가 와가지고 카페가 정말 힘들어졌거든요. 그 이후에 국회에 가서 코로나 손실보상이라는 것을 제가 같이 일하고 있는 국회의원께 말씀을 드리고 해외의 손실보상 사례를 정리해서 보고를 드렸습니다.
음, 음,
그 이후에 저희 국회의원께서 코로나 손실보상을 최초로 입법화해서 본회의에 통과시켰습니다.
음,
그래서 소상공인과 그 사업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실제 경험에서 우러나와서 이것을 입법으로까지 연결시킨 제 경험이 정말 소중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우리 배장원 대표님을 처음 뵙지만 뭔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거기에서 이제 개인의 그런 국한된 문제로 그냥 푸시지 않으시고 그거를 직접 입법화하시거나 뭐 책을 만드시거나 그렇게 직접 추진하시는 추진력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대부분 정치인들이 과거에 무엇을 했는가를 한번 살펴보시면 특정 직업 하나를 했거나 또는 직업 자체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예를 들어 교수, 전문직, 법조인 또는 정치인, 정당인 이제 이렇게 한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또는 어떤 사업체만 해봤다거나 하는 경우가 많고, 또 더 큰 문제는 직업 자체가 없는 정치인들도 되게 많습니다.
음,
국회의원들은 그런 경우가 없지만 지역에 있는 정치인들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되묻고 싶어요. 국민의 대부분은 직업이 있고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정치를 한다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처럼 IT 회사, 일반 회사, 스타트업, 카페 사장, 사회적 기업 이런 것들을 해봤던 사람들이 정치를 하면 훨씬 더 잘할 것이고, 저는 분명 정치를 만약에 떠나게 되면 또 제 자리로 돌아가서 다시 원래 제 직업을 찾아서 열심히 일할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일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하고 정치를 하다가 다시 되돌아갈 수 있고, 이 사회적 계층이 좀 더 다양화되고 그런 정치를 저는 희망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이 열려야 된다.
음,
저녁 먹으면서 술 먹으면서 정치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정치가 아니고 정치에 직접 참여할 수 있고 되돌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 그게 더 건강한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정치에 대해서 혐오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배장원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실질적으로 경험하시고 그렇게 입법을 하시는 모습들이 아마 좀 큰 귀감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성동구 여러 모임에서 운동을 하시잖아요.
네네.
또 선거 운동 하시면서 이런 시간이 나실까요? 네.
그럼요. 선거운동이라는 게 명함 많이 나눠주고 행사 가서 인사한다고 선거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여러 장의 명함을 받는 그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기억에 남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한 분 한 분 만나고 소통하고 친해지고 그 다음에 왜 내가 정치를 하게 됐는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야만 찍을 수 있거든요.
음.
우리 정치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알아야 찍고 좋아야 찍고 찍어야 찍는다.
오,
네. 한두 번 만나서 어떻게 알고 어떻게 좋고 어떻게 투표를 하겠습니까?
맞아요. 네.
저는 그런 마음으로 한 분 한 분 뵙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좋습니다. 여기 책들이 많은데 좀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네네.
네.
제가 40세 이후에 이제 사회적 기업을 같이 창업을 했는데요.
음,
그때 이제 우리 지역과 어르신의 이야기를 저희가 인터뷰에서 책으로 만들어 드리는 그런 일을 했고요.
음. 시간을 초월한 위로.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순직 소방관님들의 책을 두 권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음,
이 우리 서울 은평구에서 순직하신 소방관이신데 아이가 7살 때 순직하셨어요. 근데 그 아이가 대학교에 들어가는데 그 아이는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댁을 찾아가서 가족분 그리고 친척 그리고 소방관님들 동료들의 인터뷰와 집에 남아있는 자료를 다 담아서 이 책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 장석찬 소방관님은 이 소방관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그리고 왜 소방관이 되셨는지 그 전에 스토리는 무엇인지 가족들이 기억하는 내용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 다 책으로 담아서 그 가족에게 그리고 그 아이에게 아버지의 기억을 되살려줄 수 있는 그런 책을 만드는 일도 했습니다.
너무 아이한테는 감동적인 선물 같은.
예. 그럼요. 이 가족에게 선물이지만 그 아이의 아들, 아마 손자, 손녀가 될 분들에게도 큰 선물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는 치매 어르신, 치매 예방 잡지, 어르신들을 위한 잡지를 만들어서 매일 한 페이지씩 할 수 있는 잡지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우리에게 학습지, 아이템플 뭐 이런 거 얼마나 많이 사줬습니까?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부모님께 해줄 수 있는 건 뭐 TV 보여드리고 뭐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네.
근데 한 달에 10,000원 정도의 가격으로 날마다 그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그리고 읽을 수 있는 이 잡지를 선물해 드린다면 부모님의 치매 예방에도 좋고, 그래서 저희는 부모님을 위한 두뇌 똑똑 학습지라고 하는데 부모님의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그런 잡지입니다. 이 내용 중에서 보면 왼쪽에 있는 것을 그대로 오른쪽에 따라 필사해 보세요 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고스톱 치는 것보다 어떤 걸 따라서 쓰는 작업이 두뇌와, 그렇죠, 손을 움직이니까 생각을 하는 사고력 증진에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치매 좋군요. 네, 치매 좋군요.
저는 국회에 있을 때부터 어떤 문서나 내용이나 영화를 보면서 내가 기억해야 되고 해야 될 내용이 있다면 이렇게 제가 하루천자라는 이름으로 내용을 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책에 있는 내용을 요약하고 내 생각을 추가로 써보고 이걸 외우고 내 신념으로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요.
와. 네.
이것들을 다 묶어서 제가 하루천자라는 책을 썼습니다.
책도 있구나.
여기에는 시도 있고 외국어도 있고 정치, 경제, 사회문화 그리고 블록체인이나 AI 관련된 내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이 책을 보고 여러분들께서도 나 이거 별거 아닌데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나도 그냥 쇼츠만 보고 지나가는 지식이 아니고 내 자신의 어떤 지식이나 습관이나 신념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이 책을 제가 쓴 목적이 달성되는 것입니다.
네. 근데 제가 느끼는 게 책 한 권을 쓰셔도 항상 상대방 아니면 이제 더 어르신 꼭 이런 뭐 상대방을 위하신 글을 항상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꼭 자기만을 위한 게 아니라 상대방의 발전, 배려하는 게 꼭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고 내 자신을 위한 무언가를 했을 때의 행복감이나 만족감도 있지만 함께 같이 즐겁고 행복한 무언가를 했을 때 그 만족감도 커지거든요.
음, 네.
예, 그런 삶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저도 성동 구민이기도 하고 성수동이 핫하잖아요.
네. 네.
성수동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성수동은 아침 저녁으로 변하는 곳입니다. 성수동은 그리고 그 핵심인 연무장길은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데 최근 1년 이내에 성수동에 안 와보신 분들은 성수동에 아직 안 와보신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날마다 매달 변하는 곳입니다.
음,
하지만 이제 성수동 관련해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 게 성수동이 핫하다고 해서 성동 구민들이 모두 다 행복할까?
네.
성동 구민들에게 그 혜택이 골고루 돌아가고 있을까? 이 부분은 좀 생각해 볼 만한 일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KT&G가 하고 있는 상상나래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200여 개 이상의 회사들이 입주해 있는데요. 입주 평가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런데 성동구에 계신 창업자나 성동구 주민들이 입주 평가 시 가산점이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즉, 장소는 성동구에 있지만 성동 구민들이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성동구의 일자리가 얼마나 늘어났고 성동구에 계신 기업인들이 얼마나 성동구에서 돈을 쓰고 계신지 이 부분도 좀 살펴보고 성수동의 발전과 성공이 성동구 전역으로 그리고 성동구민 모두에게 골고루 돌아갈 수 있는 정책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성동구의 발전 혜택이 성동구민에게 먼저 이렇게 혜택이 돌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이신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또 정원오 이제 성동구청장님의 그 성공버스에 대해서 또 듣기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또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성수동의 발전이 성동 구민들에게 먼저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성공버스와 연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성공버스는 마을버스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지역 곳곳에 공공버스, 성동 공공버스, 성공버스를 운행하는 건데요.
음,
성수동에 엄청난 관광객들이 오십니다. 근데 성수동에 그 관광객들이 와서 돌아갈 때 택시를 타고 가거나 지하철을 타고 다른 지역으로 가버리세요. 그분들이 옥수동, 행당동, 마장동 이런 다른 상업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성공버스를 저는 운영을 해야 성동구 전역의 관광객들이 널리 퍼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또 아는 거는 이제 서울 주민이다 보니까 오세훈의 이제 한강버스도 있는데 그거와 비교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언론에서 정원오의 성공버스 그리고 오세훈의 한강버스 이 두 개를 많이 대비시키는데 두 개가 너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시민들이 바로 안전하고 싸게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비용도 적게 드는 성공버스 모델이고, 또 다른 하나는 편법으로 대중교통이라고 명명하고 한강을 달리는 아직 안전이 검증되지 않은 엄청난 비용이 소모되는 한강버스를 만드신 거죠.
음.
이제 거기에 대한 평가는 여러 가지로 갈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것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더 골고루 누릴 수 있는 서비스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우리 여러분들께서 마을버스를 더 많이 타시고 꼭 필요한지, 한강에 유람선이 있으면 좋죠. 하지만 그 유람선을 더 많이 이용하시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고 어떤 것이 더 우선시 되어야 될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외적으로 보이는 것 또한 뭐 필요하겠지만 또 실질적으로 필요한 그런 삶에서 필요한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성동구 일자리 확대에 대해서 또 공약이 있다고 하시는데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우리 성동구에는 특히 성수동에 지식산업센터도 많고 IT 회사, 게임 회사, 패션 회사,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분들이 성동구에서 일을 하고 다시 다른 지역으로 귀가를 하시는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그 수많은 지식산업센터와 IT 기업들에 성동구 사람들이 얼마나 취업을 하고 있고 일자리가 많아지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직접 일하는 일자리도 있지만 거기에서 여러 가지 그 일을 받아서 할 수 있는 공사업도 있고 청소업도 있고 여러 가지 물건을 납품하는 일도 있거든요. 성동구 사람들 중에서 제가 요즘에 전기 공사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뵙는데 이런 얘기를 하세요.
음,
내가 강서구에서도 강서구청 일도 해보고 강서구 기업 일도 많이 해봤지만 성동구에서 내가 일거리를 못 받아봤다. 성동구 기업들이 성동구에서 일자리를 만들고 성동구 기업들을 좀 더 활용할 수 있다면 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구정을 펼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례를 만들어서 성동구 일자리를 직접적으로 많이 만드는 기업들에게 우리가 혜택을 줄 수도 있고 바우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최근에 저는 이제 100개가 넘는 성동구 기업 대표님들을 성수동에서 그리고 성동구 전역에서 만났는데 예를 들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5년 전에 내가 이 성동구의 회사를 만들었을 때는 직원이 점심을 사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 직원들이 점심을 사 먹을 수가 없다. 임대료도 많이 올라갔지만 월급은 많이 올라가지 못했는데 점심값은 2배가 됐다는 거예요. 그 2배가 된 그 식사 자체도 줄을 서서 먹어야 될 정도예요. 그래서 직원들이 도시락을 싸와서 먹거나 점심을 그냥 편의점에서 먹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예를 들어 직원분들께 성동구에서 쓸 수 있는 바우처나 지역화폐를 드린다거나 여러 가지 혜택을 좀 드려야죠.
좋다. 네.
구청장 입장에서 성동구의 주소를 가진 우리 성동 구민들도 중요하지만 성동구에서 출퇴근을 하고 거기서 일자리를 만들고 기업을 하고 경제를 일으키는 생활 주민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 역시 성동 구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성동구 주민이긴 하지만 세세한 이런 자그마한 거에 대해 되게 생활 편의를 되게 좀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네네.
예.
구청장이라는 자리가 일단 행정을 잘하고 구민들의 삶을 업그레이드하고 잘 보살피는 일이 기본인데 우리 정원오 청장님이 그거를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특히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공개해서 전화나 문자 그리고 카톡으로 어떤 민원을 해결하는 건 매우 매우 감사한 일이고 빠릅니다. 저는 이걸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어떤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 어떤 중복 민원이 많이 들어오고 그거를 우리 구정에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에 대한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청의 공무원들께서 미리미리 대처할 수 있고 우리가 어떤 요구사항들을 한꺼번에 묶어낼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낸다면 각 개개인이 민원을 넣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이 넣는 민원이 더 여러 가지 성동구 전역으로 퍼지고 우리 지역 전체가 한꺼번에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에피소드를 조금 얘기하자면 이제 정원오 이제 성동구청장께서 이제 번호를 공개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좀 코로나에 걸려서 조금 힘들어할 때 정원오 구청장님께 문자를 보냈거든요. 아이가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좀 처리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바로 즉시 연락이 와서 이게 거의 정말 프리패스처럼 이렇게 해결해 주셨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세심하게 성동구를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게 좀 느껴졌습니다.
네. 저도 오늘 이 유튜브에 출연하면서 제 휴대폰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제 번호는 010-2980 5555입니다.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쉬운 번호가 어디 있습니까?
네.
카톡, 문자, 틱톡, X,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어떤 것으로 연락을 주셔도 저희가 이걸 통합적으로 관리해서 답변을 드리고 그 내용은 성동구 전체 구민의 뜻으로 알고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어떤 내용이 들어왔는데 우리가 어떻게 처리했고 이것은 앞으로 구정에 어떻게 반영할 것이다. 이 3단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정말 멋진 이런 말씀을 주셔서 제가 성동 구민으로서 정말 든든한 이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제 말씀 중에 본 이게 좀 약간 뭐 로고 같은 게 이게 뭔가요?
네네.
네.
이 제 옷에 세 개의 배지가 있는데 이제 하나씩 설명드리면 배장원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운영하는 사무실과 유튜브 채널이 성동장원입니다. 제 이름이 배장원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성동장원. <laughs> 아하, 그러죠.
배장원입니다. 이렇게 하면 항상 기억을 잘 해주시고요.
좋네요. 성동배 장원. 네.
이거는 이제 성동구 우리 금속공예 하시는 분들께서 배장원이라고 이렇게 이니셜을 만들어 주셨고요.
네.
그 중간은 우리 많이 아직도 부족합니다만 제가 속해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마크고요. 그 위에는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가 있습니다. 네.
아우, 너무 좀 인상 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말씀 중에 이제 개인적인 질문이 좀 있는데, 우리 배장원 대표님의 그 성공 비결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항상 성공만 한 건 아니고 많은 좌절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성공 비결을 물어보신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뛰어든다입니다. 제가 IT 회사에 들어갈 때도 대학교 다니면서 학원을 다니면서 자격증을 따서 IT 회사에 들어갔고 외국계 회사에 도전하고 입사했을 때도 영어를 잘 못했지만 바로바로 공부해서 들어가고 또 IT 회사를 그만둘 때도 제가 어떤 계획을 다 세워놓고 나는 이거 할 거야 저거 할 거야 라고 하지 않고 다음 단계로 바로 뛰어들어서 직접 체험하면서 역경을 헤쳐나갔던 것 같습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국회 보좌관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뭔가를 준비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이 생활 속에서 어떤 일, 제 중심을 잡고 일을 하다 보니 그 다음 단계로 다음 단계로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결단력이 있어 보이시고, 일단 추진력 자체가 너무 되게 느껴집니다. 제가 한 가지 또 추가적으로 질문이, 흔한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정치인들은 말만 잘하고 사실 실행을 안 한다라는 편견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절반 이상은 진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정인의 미래를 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과거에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한번 되짚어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일 모든 과정 과정 속에서 항상 100점짜리 성과를 내진 않았지만 항상 약속한 것은 지키고 일정 부분 이상의 성과를 만들어냈고 그 다음 과정에 갔을 때 그 이전의 경험을 가지고 저는 더 업그레이드된 어떤 생활을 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동구청장으로 취임을 하면 지금까지 제가 학교를 다니고 회사를 다니고 국내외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카페를 운영해보고 스타트업을 하고 사회적 기업을 했던 이 경험으로 더욱더 우리 성동 구민들에게 좋은 정치를 그리고 행정을 보여줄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성동장원 배장원입니다. 010-2980-5555. 이번 4월달 민주당 경선, 이번 6월달 지방선거 저 배장원을 꼭 기억하고 지지하고 밀어주시길 바랍니다. 성수동의 발전을 성동구 전역으로 그리고 성동구민 전체에게 골고루 나눠드릴 수 있도록 성동구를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성동장원 배장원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좀 열정 있고 추진력 있는 배장원 대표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성동구청장 출마 예정이신 배장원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